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요.
아, 아, 아니, 아니 내가 그 있잖아.
거의 그치? 네?
<laughs> 오늘이 이제 오월이 됐고 어, 어린이날이고 날씨도 <laughs>
어린이날. 그리고 어버이날.
아, 어버이긴 해, 진짜.
네, 어버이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네.
나 편지 받았어.
그래 그래. 아, 벌써요?
어, 우리 애한테. 어, 어.
벌써요? 진짜?
학교에서 빨리 왔더라고, 편지가.
그렇게 우리 지금 이제 막 그런 가정의 달이잖아. 날씨도 너무 좋고 이제 제가 이걸 준비를 해봤어요.
도시락? 맛이?
아니에요. 이것만 봐서 모를걸.
이게 뭐야?
어?
모를걸.
뭐야?
깔말로.
그 팔찌 만드는 그거 아니에요?
아닌데.
이거 입에 넣으면 아 터지는 그거 아니야?
어, 맞아요. 오빠 먹는 거긴 먹는 거예요.
어, 그거 터지는 거 있잖아, 왜?
이게 뭘 만드는 건데 별거는 아니지만 기분을 좀 내보려고.
어? 솜사탕!
와, 어떻게 알았지?
우와, 딱 보는데. 우와! 아, 이거, 이게 기계가 그거잖아.
어떻게 알았어?
좋아, 좋아!
아, 이거 돌아가는 거 그거구나.
맞아, 맞아, 맞아요. 맞아요.
대박!
우와, 대박!
잠깐만, 내가 할게.
와!
아니, 근데 이거를 우리가 할 수 있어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내가 가르쳐 줄게. 이거를 일단 우리 일로 와봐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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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들고 하나씩 들고.
세상에.
신나, 신나!
이야!
와, 대박이다.
역시 로운이가 이렇게 좋아하는 건 처음 보네. <laughs> 자, 봐봐요.
자, 이렇게 한 다음에. 응.
일단 켜요. 버튼은 단 하나야. 그냥 키면 돼. 이렇게 하고 삼 분 정도 우리 떠들고 놀면 삼 분에서 오 분.
여기 밑에 열이 올라오네.
어, 올라. 여기 바, 보이지, 로운아? 뜨, 뜨거운 거.
네. 그러면 이게 올라오면.
어, 무슨 맛 먹고 싶어, 로운아? 그러니까 골라.
그래.
로운이 포도요.
<laughs> 로운이 포도래요.
로운이 포도. 날아가겠다. 로운이. 천장에 닿겠다. 안 그래도, 안 그래도 닿을 것 같은데.
근데 예열이 다 됐고 나서
예열하는 동안 내가 할 얘기가 있어.
아, 뭐야?
저 그림.
아, 예.
저 그림. 이 그림 진짜 좀 이상하지 않았어?
왜요? 좋은 인연 만들어주신 선다방에게 감사드립니다. 이제 정말 괜찮아요. 나도 물이 나.
<laughs> 잠깐만, 근데 나, 내가 왜 저래?
나 왜 저러고 있대?
<laughs> 잠깐만. 야, 근데 나는 저기 저 소에 나오는 게 있잖아. 자전거 타고 나오는 애. 내가 너무 이상하잖아.
네.
네.
비밀을 알아냈어.
뭐예요?
뭔데요?
근데 이, 이, 이분이 인스타로 쪽지를 주신 거야.
네.
방송 잘 봤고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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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 막 이러면서.
네.
근데 혓바람이 이 동화 작가 차, 차유리? 응, 동화 작가님한테 이상형이 누구냐 그랬더니 나라 그랬대.
네, 맞아요. 그래서 일부러?
아, 그래.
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나랑 이적 중에 누가 더 잘생겼냐 그랬더니 이적이 더 잘생겼다 그랬대.
어.
아, 제가 어디가 그렇게 좋으세요? 이건 모를 수가 없잖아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궁금하다.
어. 근데 그래서 잘 만나고 계시냐 그랬더니 잘 만나고 있고 선다방 다시 놀러 가든 결혼식 축가로 뵙든 꼭 다시 한번 뵈요.
오.
너, 너 닭살 돋았어. 결혼식 축가 웬일이야, 진짜?
아, 근데 이거 섣불리 생각하면 안
근데 됐어요.
아, 그래. 아, 로운이 온통 솜사탕 <laughs> 생각만 있어, 지금.
돼.
자, 지금 그러면 자, 얘가 멈추면 멈췄지?
진짜 사랑엔 관심이 없고. 자, 이제 예열됐다.
한 스푼.
포도맛.
한 숟갈 반.
응.
아, 거기다 넣는 거구나.
이렇게 했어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좀
응.
방향제.
있으면 거미줄이 생길 거야.
오, 생긴다.
봐봐, 봐봐, 봐봐.
어, 생겼다. 그렇지.
생겼지?
네.
생겼지?
와, 신기루 같이 생겼어.
자, 봐봐. 이제 얘를 어, 예, 오빠.
어, 이거 잘 말아야 돼.
맞아요. 잘 말아야 돼요. 어.
우와, 신기하다.
와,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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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.
신기하다.
재밌지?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돌려.
돌려. 어, 어, 오, 오, 신기해.
오.
이거 봐. 이거 손님들한테 드려도 좋겠다.
그니까요, 오빠.
그치?
그거, 그거
아,
아, 우리
하자고요.
오늘,
먹으려고 갖고 온 게 아니구나.
네, 아, 아니에요.
오늘
그게 아니라고요.
<laughs>
저희가 솜사탕 준비했어요. 이렇게.
그럼 좀 달달하게 분위기가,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
오, 잘했다.
잘했다.
쿰쿰콤이나 세살티가 인기가 좀 좋았잖아. 그러니까 그거 오늘은 어떤 음료 말고 딱 이걸로 첫 만남에 솜사탕이 있었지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.
오, 예뻐.
그래서
한번 시식 한번.
먹어봐. 먹어, 먹어, 먹어볼까?
네, 드, 드셔보세요.
네.
로, 로운이
한꺼번에 다.
나 솜사탕 나 이렇게 먹는 거가 십 년도 넘었어.
헉, 진짜?
나 솜사탕을 내가 굳이 내가 솜사탕을 굳이 안 먹으니까.
로운아, 이거 많이 먹어.
그래, 애가 있으면 먹지, 이걸. 아우, 달아. 맛있어.
맛있어?
맛있다.
포도맛.
음.
<laughs> 좋아한다, 좋아한다.
음.
<laughs>
야, 진짜 옛날 생각난다, 나 지금.
너무 맛있다.
아우, 그렇게 해서 몇 개 만들어줄까 봐. 그지?
야, 나는, 나 진짜 난 완전 이쁘게 할 수 있어.
오.
한 명씩 다, 한 명씩 다.
어, 그럴 것 같다.
해봐, 해봐, 해봐.
해보자, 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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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어? 이거 뭐야?
야, 뭐야, 너!
뭐 하는 거야?
이게, 이게 그거 있잖아. 그 저기 뭐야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영상에 나오는 거.
들어봐, 들어봐.
아, 모자.
오, 똥 같,
마법사 모자.
약간 똥 같아.
똥 같다.
모자. 드셔보세요.
먹어보자.
이거 어디서부터 먹어야 돼?
네, 끝에, 끝에.
테두리부터?
모자 밑에부터.
뚱뚱이부터.
물티슈 하나씩 놔드리자.
손 끈적끈적해지니까.
아, 맛있다.
침대 매트리스 먹는 것 같다. 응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오늘 오실 우리 손님분들 한번.